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시작해볼까요?
Gush.
솟구치다, 쏟아내다, 분출.
Literature.
문학, 문헌.
To order.
주문에 따라, 필요에 따라.
Commission.
위원회, 수수료, 의뢰하다.
Collar.
칼라, 깃, 붙잡다.
Conference.
회의, 회담, 협의.
Real estate.
부동산, 부동산 중개업.
After you.
어서, 먼저, 먼저 가세요.
Readily.
손쉽게, 순조롭게, 선뜻, 기꺼이.
Honestly.
솔직히, 정말로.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Gush.
솟구치다, 쏟아내다, 분출.
Literature.
문학, 문헌.
To order.
주문에 따라, 필요에 따라.
Commission.
위원회, 수수료, 의뢰하다.
Collar.
칼라, 깃, 붙잡다.
Conference.
회의, 회담, 협의.
Real estate.
부동산, 부동산 중개업.
After you.
어서, 먼저, 먼저 가세요.
Readily.
손쉽게, 순조롭게, 선뜻, 기꺼이.
Honestly.
솔직히, 정말로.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Gush.
솟구치다, 쏟아내다, 분출.
Literature.
문학, 문헌.
To order.
주문에 따라, 필요에 따라.
Commission.
위원회, 수수료, 의뢰하다.
Collar.
칼라, 깃, 붙잡다.
Conference.
회의, 회담, 협의.
Real estate.
부동산, 부동산 중개업.
After you.
어서, 먼저, 먼저 가세요.
Readily.
손쉽게, 순조롭게, 선뜻, 기꺼이.
Honestly.
솔직히, 정말로. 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더 많은 토익 영어 단어를 쉽게 공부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